자, 이스트소프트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라고 하면요, 현실에 대해서 빨리 돌아오셔야 돼요. 그냥 이거는 난신적자 종목인 겁니다. 난신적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가족의 등에다가 칼을 꼽는 그런 행위를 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왜 칼을 꼽아요? 여러분들이 힘들게 번 돈으로 투자를 하셨는데 그 돈으로 손실이 나서 가족의 꿈과 희망이 사라지게 되는 그런 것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속았다, 내가 무엇을 보고 믿었다, 멍청하다, 이렇게 과거에 대해서 후회하는 짓은 더 이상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지난 건 지난 거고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내가 이 암덩어리 같은 걸 갖다가 끝까지 가져가느냐, 아니면 잘라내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느냐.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겠죠. 어떤 전제 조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가의 등락은 아무도 모릅니다. 바보들이 단체로 몰려와가지고 이거를 갖다 이렇게 들어 올릴 수도 있는데, 내가 지금 시점에서 이거를 갖다가 올라가든 떨어지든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고 새로운 걸 하겠다는 사람만이 다시 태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뭐 AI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뭐 증권 케이블 채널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 어차피 여러분들은 보지 말라고 해도 볼 테고 하지 말라고 해도 할 테니까요. 왜? 여러분들 스스로가 준비되지 않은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제 이야기 듣고 화가 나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서관 한번 가셔서 이론책 펴보시고 여러 가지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봤던 증권 케이블이나 주식 전문가들이 얼마나 하찮은 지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문가인 척 하는지 바로 알게 되실 겁니다.